남태평양 한가운데 떠있는 두 개의 섬, 뉴질랜드입니다. 이 지리적 위치, 관광 포스터에선 때묻지 않은 자연으로 포장되지만 경제적으로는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가장 가까운 대륙인 호주까지 세 시간 비행, 아시아, 유럽, 미국 모두 열 시간 이상 걸립니다. 물류 비용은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글로벌 시장과의 실시간 협업은 시차 때문에 늘 반박자 느립니다. 컨테이너 하나를 오클랜드에서 로스앤젤레스로 보내는 비용, 상하이에서 보내는 것의 두 배입니다. 원자재를 수입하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송비가 제품 원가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수출 경쟁력 출발선부터 뒤처져 있습니다. 여기에 인구는 고작 오백삼십만 명, 서울 인구의 절반 수준입니다. 내수 시장이 작다는 건 단순히 소비자가 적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제조업이 들어설 수 없고 첨단 서비스업이 뿌리 내릴 수 없으며 글로벌 기업의 본사가 들어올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규모의 경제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공장을 지어도 생산량이 적어 단가가 높아지고 알앤디에 투자해도 회수할 시장이 부족합니다. 전문 인력을 키워도 일자리가 없어 해외로 빠져나갑니다. 싱가포르처럼 금융 허브가 될 수도 없습니다. 시차가 맞지 않으니까요. 아, 런던이 잠들 때 뉴욕이 깨어나고 뉴욕이 잠들 때 도쿄가 깨어나는 이십사 시간 금융 네트워크. 뉴질랜드는 그 사이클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뉴질랜드는 무엇으로 먹고 살까요? 농업, 관광, 그리고 부동산입니다. 젖소 천만 마리가 사람보다 두 배 많은 나라, 양고기와 키위, 와인을 수출하며 버티는 나라, 아름다운 자연을 보러 오는 관광객의 돈으로 서비스업이 돌아가는 나라, 그리고 부동산. 바로 여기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 뉴질랜드 경제에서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산업이 성장하는 게 아니라 집값이 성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공장이 늘어난 게 아닙니다. 기술 기업이 생긴 것도 아닙니다. 그저 같은 집의 가격표에 붙은 숫자만 매년 두 자릿수로 올랐습니다. 정부는 부동산 투자를 적극적으로 장려했습니다. 임대주택 대출 이자 세금에서 공제해드립니다. 집을 팔아서 번 돈 양도소득세 없습니다. 상속세도 없습니다. 외국인 투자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뉴질랜드는 사실상 부동산 투자자들의 천국이 되었습니다. 중국, 싱가포르, 중동의 투자자들이 몰려들었고 현지인들도 너도나도 렌트벌이에 뛰어들었습니다. 은행들은 주택담보대출을 펑펑 풀었습니다. 한 사람이 두 채, 세 채, 다섯 채를 소유하는 게 당연해졌습니다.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 다시 집을 사는 레버리지의 연쇄작용이 시작되었죠. 결과는 예상 가능했습니다. 집은 더 이상 사는 곳이 아니라 투자 수단이 되었습니다. 오클랜드의 평균 주택 가격은 이천이십 년 기준 백만 뉴질랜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팔억 원입니다. 웰링턴, 크라이스트처치 같은 다른 도시들도 비슷한 궤적을 그렸습니다. 심지어 인구 십만 명도 안 되는 작은 도시의 집값까지 치솟았습니다. 문제는 소득입니다. 뉴질랜드의 평균 연봉 약 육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연봉의 열여섯 배가 넘는 집값. 서울이 비싸다고 하지만 뉴질랜드는 그보다 더 가혹합니다. 의사도 엔지니어도 변호사도 평생 모아야 겨우 집 한 채 마련할까 말까 한 상황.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은 부모가 부자가 아닌 이상 내 집 마련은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월세는 월세대로 치솟았습니다. 오클랜드 외곽의 방 두 개짜리 아파트 월세가 한 달이면 백오십만 원입니다. 소득의 절반 이상이 집주인 호주머니로 들어갑니다. 젊은 세대에게 이 나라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뉴질랜드만의 특수한 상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호주와의 열린 국경 정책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시행된 이 협정, 이름은 Trans-Tasman Travel Arrangement입니다. 뉴질랜드 시민은 비자 없이 호주에 가서 일하고 정착하고 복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여권 하나면 됩니다. 이민 절차도 취업 비자 심사도 영주권 신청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비행기 타고 시드니에 내려서 다음 날부터 일하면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뉴질랜드에는 사실상 인재 유출 방지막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뉴질랜드 간호사 연봉 약 오만 달러, 호주 간호사 연봉 약 팔만 달러, 뉴질랜드 아이티 개발자 약 칠만 달러, 호주 아이티 개발자 약 십일만 달러, 뉴질랜드 건설 노동자 약 오만 오천 달러, 호주 건설 노동자 약 구만 달러, 급여 격차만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같은 일을 같은 언어로 같은 문화권에서 하는데 돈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호주는 시장도 크고 산업도 다양하고 집값도 상대적으로 더 합리적입니다. 시드니나 멜버른의 집값이 비싸긴 하지만 적어도 그에 맞는 소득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회가 있습니다. 제조업, 금융업, 아이티, 광업, 건설업까지 다양한 산업이 존재합니다. 뉴질랜드 대학을 졸업한 청년들은 냉정하게 계산합니다. 오클랜드에 남으면 월세 백오십만 원 내면서 연봉 오천만 원 받는 삶, 시드니로 가면 월세는 비슷한데 연봉은 칠천만 원. 게다가 경력 쌓을 기회도 훨씬 많음. 선택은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젊은이들에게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생존의 문제였죠. 매년 사만 오만 명의 뉴질랜드인들이 호주로 떠납니다. 그중 대다수가 이십 대, 삼십 대입니다. 대학을 갓 졸업한 의사, 간호사, 엔지니어, 교사들이 짐을 싸서 타즈만 해를 건넙니다. 왜 여기 남아야 하죠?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자연이 있잖아요. 청년들은 비웃습니다. 자연이 월세를 내주진 않으니까요. 숙련된 인재가 떠나자 사회는 빠르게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는 의사가 부족하고 학교에는 교사가 부족하고 기업에는 기술자가 부족합니다. 응급실 대기 시간은 여섯 시간, 여덟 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수술 대기자 명단은 끝없이 길어졌습니다. 시골 지역 학교들은 교사를 구하지 못해 임시교사로 겨우 버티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이티 기업들은 개발자를 찾지 못해 프로젝트를 포기했습니다. 건설 현장은 숙련공 부족으로 공사가 지연되었습니다. 회계법인, 법무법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부의 해법은 해외 인력 유치였습니다. Skilled Migrant Migrant Category라는 이름의 이민 프로그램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인도, 필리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간호사를 모집했고 영국과 아일랜드에서 교사를 데려왔습니다. 숫자로는 인력난이 해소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통계상으로는 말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뉴질랜드로 온 이민자들 중 상당수는 이곳을 호주로 가기 위한 디딤돌로 생각했습니다. 영어가 서툰 개발도상국 출신들에게는 호주 이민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뉴질랜드는 상대적으로 문턱이 낮습니다. 그래서 전략이 생겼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시민권을 따고 경력을 쌓고 영어 실력을 늘린 뒤 곧바로 호주로 떠나는 겁니다. 필리핀 출신 간호사가 오클랜드 병원에서 삼 년 일하다가 브리즈번으로 떠납니다. 인도 출신 아이티 엔지니어가 웰링턴에서 오 년 근무하다가 시드니로 이직합니다. 뉴질랜드는 사실상 호주 노동시장의 훈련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기묘한 현상이 생겼습니다. 인구는 늘어나는데 생산성은 떨어지고 혁신은 사라지는 구조. 들어오는 사람의 숫자는 많지만 나가는 사람의 질이 훨씬 높은 겁니다. 뉴질랜드 태생의 고학력 전문가들이 나가고 대신 경력이 짧거나 언어 장벽이 있는 이민자들이 들어옵니다. 그들이 경험을 쌓고 역량을 키우면 다시 호주로 떠납니다. 이건 단순히 인구 유출이 아닙니다. 국가 역량의 유출입니다. 지식, 경험, 네트워크, 혁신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그 자리를 메우는 사람들은 아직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국가 전체의 생산성 하락, 임금 정체, 그리고 더욱 심화되는 경제 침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작은 나라, 제한된 자원, 인재 유출, 이런 조건을 가진 나라가 뉴질랜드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아일랜드도 그랬고 싱가포르도 그랬습니다. 에스토니아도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인구 오백만 명의 아일랜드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유럽의 가난뱅이였습니다. 젊은이들은 영국과 미국으로 떠났고 남은 건 감자밭과 양떼뿐이었습니다. 인구 육백만 명의 싱가포르는 천구백육십 년대 말레이시아 연방에서 쫓겨난 도시국가에 불과했습니다. 자원도 배후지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나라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아일랜드는 천구백구십 년대 법인세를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추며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했습니다. 구글의 유럽 본사가 더블린에 들어왔습니다. 애플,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화이저가 뒤를 이었습니다. 단순히 세금이 낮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아일랜드는 영어권 국가입니다. 유럽연합 회원국입니다. 교육 수준이 높고 어, 법적 안정성이 보장되며 시차상 미국과 유럽을 동시에 커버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기업들에게 세금 인센티브만 준 게 아니었습니다. 대학과 기업을 연결하는 생태계를 만들었고 알앤디 투자를 적극 지원했으며 규제를 과감하게 철폐했습니다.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아일랜드는 유럽의 기술 허브가 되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는 십만 달러를 넘어 세계 최상위권입니다. 떠났던 젊은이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부동산이 아니라 생산적인 산업에 인센티브를 줬다는 점입니다. 기업을 키웠고 기술을 육성했으며 인재를 끌어들이고 붙잡아두는 생태계를 만들었습니다. 돈은 가치를 창조하는 곳으로 흘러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뉴질랜드는 정반대였습니다. 집을 사고 파는 것에 가장 큰 보상이 주어졌습니다. 공장을 짓는 것보다 아파트를 사는 게 더 이득이었고 기술 개발보다 임대업이 더 안전한 투자였습니다. 국가가 보내는 신호가 달랐던 겁니다. 그리고 그 신호에 따라 사람들은 움직였습니다. 그렇다면 뉴질랜드는 정말 끝난 걸까요? 완전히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최근 몇 가지 변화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원격 근무의 확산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전 세계가 재택근무에 익숙해지면서 지리적 고립이 예전만큼 치명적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기업에 재직하면서 오클랜드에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차는 여전히 문제지만 비동기 협업 도구들이 이를 상당 부분 해결해줍니다. 뉴질랜드 정부도 이를 인식하고 이천이십이 년 디지털 노마드를 위한 특별 비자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최대 이 년간 체류하며 해외 고용주를 위해 일할 수 있습니다. 둘째, 틈새 산업에서의 돌파구입니다. 로켓랩이라는 우주 발사체 기업은 이미 세계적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뉴질랜드 남섬에서 로켓을 쏘아 올리며 상업 우주 발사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가 되었습니다. 친환경 기술 분야에서도 움직임이 있습니다. 재생 가능 에너지 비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는 경험을 바탕으로 청정 에너지 솔루션 스타트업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농업 기술 분야에서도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밀 농업, 가축 건강 모니터링, 친환경 사료 개발. 셋째, 정책 전환의 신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정부는 주택 투자에 대한 세금 혜택을 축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임대주택 대출 이자 공제를 단계적으로 폐지했고 단기 주택 매매에 대한 양도세를 신설했습니다. 늦었지만 방향은 맞습니다. 자본이 생산적인 곳으로 흐르도록 유도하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고령화는 이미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십육 퍼센트를 넘었고 이천사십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할 전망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는 줄어들고 복지 지출은 늘어나며 세수는 감소하는 악순환이 시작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한 번 떠난 인재들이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점입니다. 시드니에서 십 년 경력을 쌓고 집을 사고 가정을 꾸린 사람에게 오클랜드로 돌아갈 이유는 없습니다. 급여는 낮아지고 기회는 줄어들며 생활비는 비슷합니다. 고향이 그립긴 한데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죠. 이게 대다수의 솔직한 답변입니다. 이제 결정의 시간입니다. 뉴질랜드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는 변화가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과감하게 이루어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원격 근무와 틈새 산업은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까요? 정책 전환은 충분히 빠를까요? 아니면 이미 너무 늦은 걸까요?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부동산에 올인했던 지난 이십 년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 대가를 지금 그리고 앞으로 수십 년간 치러야 한다는 점입니다. 뉴질랜드의 미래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동산 중심 경제, 청년 인재 유출, 고령화 가속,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같지 않으신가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가계 자산 중 부동산 비중은 칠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오이시디 평균의 두 배 수준입니다. 젊은 세대는 영끌과 빚투로 내 집 마련에 올인합니다. 실패하면 삶 전체가 흔들립니다. 매년 수만 명의 청년들이 해외로 떠납니다. 미국, 캐나다, 호주, 유럽, 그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십 년 뒤에는 삼십 퍼센트에 육박할 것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는 이미 감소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가 겪은 일들이 지금 우리에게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차이는 있습니다. 한국에는 반도체, 자동차, 조선, K-콘텐츠라는 강력한 산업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청년들이 느끼는 좌절감, 집 한 채 마련하기 어려운 현실, 글로벌로 성장하기 힘든 스타트업 생태계. 이 상황에서 우리는 정말 다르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선택의 시간입니다. 젊은 세대가 꿈을 꾸고 가정을 꾸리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의 안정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미래를 위해 불편한 변화를 감수할 것인가, 청년들에게 실질적인 기회를 줄 것인가. 이 선택은 정치인만의 몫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이 간극을 메우지 못하면 우리 역시 뉴질랜드처럼 서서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경고입니다. 작은 선택들이 쌓여 돌이킬 수 없는 구조가 되는 과정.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거울 앞에 서 있습니다. 변화는 어렵습니다. 불편합니다. 누군가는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으면 더 큰 대가를 모두가 치르게 됩니다. 지금이 바로 선택의 시간입니다.